안녕하세요, 양련입니다. 네, 금사자시키가 아니라 료우기시키였네요. 둘의 조합은 카페 시절부터 은밀한 세력이 밀던 조합인데요. 사실상 시너지는 전무하지만 핸콕의 특강 추가로 스턴 능력이 향상되면서 깎아 이가만 챙기면 되는 쉬운 조합이 되었다고 생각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그럼 바로 영상 보시죠. 으이야! 도움소 잠그기. 랜덤으로 도움소 잠그기 항법이 선택되었습니다. 제가 녹화를 전체 화면으로 하다가 이번 녹화는 전체 창으로 변경되었는데요. 좌측 상단은 티모지즈에서 제공하는 알람 시스템입니다. 현재는 게임 내 자동으로 알람 켜기가 되어 있어서 굳이 필요한 시스템은 아니긴 하죠. 속보, 선택 이습 안 쓰고 스토리 최강자 모몬가 등장. 앱살롬 네이놈. 그래도 이 압살롬은 쓰긴 합니다. 그래도 기분 나쁜데? 고유생으로 핸콕 희귀가 나왔습니다. 도움소 잠그기인 만큼 레일리 불멸이나 핸콕 영원 둘 중 하나는 무조건 열 수 있겠네요. 심지어 처음 만든 모몬가도 해령에 들어간단 말이죠. 둘 다 사용이 가능한 핸콕 전설 먼저 제작합니다. 모리아 두 개와 조로 특별까지? 와, 루나메가 공짜잖아. 센토마루까지 나오면 진짜로 랩을 가라고 협박하는 수준인데요.
身の程を知る。
엇. 보상은 나쁘지 않은데 고급 도박이 참 마음대로 붙어주지를 않는군요. 마젤란 처리각을 생각해보니 해령시키가 떠오른 주인장, 바로 벤베크만 만들어서 시료 히든 제작합니다. 진짜 실패하면 어떡해요. 실패고 뭐고 랜덤 유닛은 토큰이 필요하다는 걸 까먹은 모양입니다. 머리를 다쳤나? 비비 사용해서 나미전설 제작합니다. 나미전설은 최대한 빠르게 올리는 게 좋은데요. 제작한 순간부터 오십 퍼센트 확률로 보물이 두 배로 찾아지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너프 전엔 무조건 보물이 두 배였답니다. 생각해보니 개사기였네. 자, 다세를 눌러보고 그렇지. 다세도 실패로 토큰 얻어주고 목재 열두 개 맞춘 다음 요미 전가해줍니다. 삼십구 라에 뽑는 압살롬이 진짜 맛있거든요. 님 거짐! 그 많던 모리아와 조로 특별 사용해서 류마 히든 제작 후 료우기시키 완성합니다.
生きているのなら神様だって殺してみせる。
해령이 되어줄 피셔 타이거 히든 제작해 놓습니다. 루피 서드 만들고 핸콕 영원 완성해줍시다.
強いものこそ美しい。
특성 포인트 강화도 잊지 마세요.
って散るがよい。
핸콕은 네 개의 특성 포인트 강화를 통해 오각과 스턴 능력이 향상됩니다. 마나 스킬을 제외하면 평범하게 편차가 큰 스킬 딜러이기 때문에 오십오각 일 스턴으로 보셔도 됩니다. 아, 참고로 발동이감은 그렇게 믿진 마세요. 료우기시키는 사십사각이 있으며 모든 스킬이 단일 대상 추가 피해라서 스킬 가반이라고도 불리는데요. 다만 공증과 공속을 통해서 정직하게 강해지는 가반과 다르게 스킬이라는 확률에 기대하기 때문에 편차가 매우 큰 유닛입니다. 보잡도 스킬이 터진다면 가반 뺨치는 속도로 잡을 수 있지만 스킬이 안 터지는 최악의 경우도 있으니 가능하다면 보잡을 짜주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요약하자면 핸콕과 시키는 스킬 딜러라 컨트롤 해줄 요소가 없으니 여건이 된다면 보잡을 챙겨주면서 풀각만 잘 맞춰주면 됩니다. 뭔 설명이 이래. 설명 들으시느라 지루하셨을 테니 빠르게 화면 돌리겠습니다. 토큰 한 개에서 멈췄으면 편안했을 것을 목재를 뭉탱이로 날리느라 하도를 한 번도 못 눌렀네요. 모몬가 사용해서 삼십삼 각 단일 스턴 에이스 전설 제작합니다. 로우 사용해서 이십 각 이감 이십오 사보 히든 제작합니다.
자, 들어가자.
보상으로는 마들 영 점 오 단일 류마 히든이 나왔습니다. 그냥 라인에 관상용으로 세워놓도록 하죠. 센토마루 사용해서 이십칠 각 울티 전설 제작합니다. 연구소에서 이감 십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십일 각 이감 이십이 비비 변이도 추가했습니다. 현재 오라이감은 오십오밖에 없지만 핸콕이 스턴이랑 발동이감 육십으로 알아서 북치고 장구치고 다 해먹고 있네요. 십 각 가즈로키스 희귀와 삼 각 초등학 투입하면서 풀각이 완성되었습니다. 이감이랑 스턴은 뭐 핸콕이 알아서 잡겠죠? 위습 남겨봤자 삭제밖에 못 치니까 목재를 넣어서 마젠 영 점 팔 업그레이드도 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과연 핸콕은 마지막까지 라인을 꽉 잡을 수 있을까요? 함께 보시죠. 사실 이탈하는 라인몹부터 삭제를 사용하면 그다지 새는 것도 아니긴 하죠. 아니, 히루루크 터트린 놈은 뭐지? 이감은 철저하게 유기한 채로 오 초 유닛 카운트 영이 나왔습니다. 핸콕과 료우기시키 둘 다 스킬 딜러라서 운빨이 기대하는 면이 있긴 한데요. 기가 막히게 터져줬는지 이렇게 빠르게 유닛 카운트 영을 보는 건 처음이네요. 흔한 기준 구전설, 목재 포함해서 십 전 사 전설로 측정됩니다. 중간에 고도 멈추고 토큰 한 개만 남겼다면 스펙이 더 나왔을 것 같네요.
앞으로 신맵 출시가 초읽기에 들어갔다고 생각해서 신맵이 출시되면 편집하던 거 다 버리고 뛰어갈 거기 때문에 다음 예고는 잠시 빼도록 하겠습니다. 음, 머리를 다쳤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영상 편집 막바지에 친구가 알려줘서 공지사항이 뜬 걸 확인해봤는데요. 예상치 못한 버그가 발견되어 업데이트 일정이 지연될 예정입니다. 신속하게 수정 중에 있습니다. 완료되는 대로 빠르게 공지. 음... 이번 주에 나온다고 해서 주말까지 악착같이 버텼는데 이게 무슨 소리인가요? 요즘 일일 일 영상을 목표로 편집에 시간을 갈아넣는 중이라 녹화 영상도 별로 없기도 하고 솔직히 일일 이 영상이나 삼 영상은 좀 봐주세요. <laughs> 원창섭의 건드림 이후 실제로 공방에서 뉴비나 복귀분들이 늘어난 게 꽤나 보이더라고요. 아마 십일 점 영구사 알파나 베타 시절인 듯 합니다. 한 뉴비분이 조로초월에다가 킹 제안을 올리길래 왜 갔냐고 물어보면 그냥 나오니까 라고 대답을 하시더라고요. 저도 뉴비 시절 검색해도 관련 정보는 잘 나오지도 않았고 하루에 솔신을 최소 세 번씩 돌렸는데도 익숙해지기 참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완전하지는 않더라도 관련 정보를 알리고자 생각한 것이 시작하게 된 계기입니다. 상위 유닛뿐만 아니라 다양한 유닛들의 스킬 tooltip을 첨부하는 것도 이런 기조를 유지하는 것이죠. 자기 전에 친구들과 한두 판씩 하는 역할이었던 원랜디가 이렇게 유튜브에서 봐주시는 분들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매우 감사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팔 분 넘었나? 오케이, 여기까지. 어, 와씨, 간판 레베카 보소.
까꿍.